개인 활동에 대한 거는요. 사실 지금 현재 신화 활동은 이미 마무리가 됐고요. 그리고 앞으로 신화 방송은 계속 쭉 이어갈 것 같고요. 어, 개인 활동에서는 지금 현재 드라마나 아니면 해외 프로모션을 지금 검토 중이고 있고요. 그래서 또 기회가 된다면 또 대만에서 러브콜을 주신다면 또 대만의 프로모션을 꼭 해보고 싶고, 항상 이렇게 국내 활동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는 좀 색다르게 해외 활동을 좀 많이 가는 게 어떨까 해서 지금 많이, 어, 회의 중입니다.
기회가 되면 뭐 대만 작품 하실
어, 대만 작품, 네, 들어온다면 또 검토를 해서, 어, 또 저와 맞는 게 있으면, 어, 언제든지 할 의향은 있습니다. 어, 이제 노래에 대한 그런 마음가짐보다는 좀 요번에는 좀 색다르게, 어, 엠씨나 아니면 오히려 뭐 좀 연기에 대한 그런 욕심을 좀 갖고 있기 때문에 좀 방향을 좀 바꿔보는, 어, 의도, 그러니까 시도를 좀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
뭐 전에 뮤지컬을 통해 뭐 엠씨 그리고 또 연기 그리고 앨범을 통해서 또 많은 걸 보여드렸는데요. 어, 후배 양성도 이렇게 하며 이렇게 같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 사실 하나하나가 저한테는 의미도 있지만 너무 힘들어요. 힘들고, 어, 알면 알수록 더 빠지게 들고 더 하고는 싶은데 사실 시간상 그게 다 메꿔주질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아쉬움을 좀 많이, 어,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도 조금은 아쉬울 듯해요. 왜냐하면 사실 저희가 이제 개인 활동을 또 통하면서 또 신화 활, 신화 활동, 신화 방송, 어, 그리고 또 내년에 나올 또 신화 십이 집이죠. 네, 와, 벌써 십이 집이 되네요. 네, 또 통해서 또 많은 걸 또 여러분들 앞에 또 보여드려야 하니까 좀 시간이 좀 촉박한 것도 있고, 하지만, 어, 그 시간 안에 또 여러분들께 또 다양한 시도를 보여줄 수 있다면 저도 최선을 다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게 연기가 될지 엠씨가 될지. 네.
기대하고.